안녕하세요 보부 대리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X7입니다. 2022년식이며 2만 k m 대때 주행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다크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현으 아마 썬루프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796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공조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